때문에 고생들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. 안 계실 때.
잘 먹겠습니다. 네. 근데 얼굴 색깔이 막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긴 한데.
많다.
2급 자격증 있으세요?
그렇지.
어.
저거 사기다.
근데 그렇게 엑셀을 지금 못 하신다고요?
내가 다 까먹지.
네.
어떻게 기억하는데?
아니 그러니까 프로프라니까 프로프.
어, 그거 어떻게 기억하는데?
아, 그래도 기본은 남아 있어야죠.
VLOOKUP, LOOKUP 이 정도밖에 없는데.
아, 그게
If 하면서 조금
근데 그 타이틀만 기억이 나지 실제로 쓸 줄은 모르잖아요.
VLOOKUP 봐야 되지.
하나, 그러지 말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여섯, 일곱, 골반 실어드릴게요. 지금은 조금 덜한데 시간만 조금 먹어도 유지할게요.
출근하자마자 퇴근.
내 명치를 활짝 열면서 팔꿈치가 내 광배보다는 조금 더 뒤쪽으로 쑥 들어가서 내 손목까지 들어갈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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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내 명치를 열면서
네.
둘, 오케이. 쏙 잡아볼게요. 이렇게 방금처럼 동작 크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하나 더. 다섯. 오케이. 쏙 들어가. 그렇지. 셋. 팔꿈치 옆으로 퍼뜨리고 넷. 자, 다섯 한 번에 빵. 여섯. 자, 일곱. 오케이, 여덟. 아홉. 열. 오케이, 하나. 자, 둘.
팔꿈치 먼저 옆으로 펼치면서 내 명치를 열고.
그렇지. 자, 몸이 뒤로 튕기면 안 돼요. 팔꿈치 사이로 쏙 들어가. 아홉. 더 내려와. 더 내려와서 팔꿈치 가슴 열고. 자, 다섯 개 더 가야지. 하나.
자, 둘. 더 내려와. 올려줄게요. 딱 힘 주고 내려올 때 컨트롤. 자, 마지막 하나 더, 다섯. 끝까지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, 천천히. 한 발씩.